옛날 뭐 하천 냄새, 뭐 불고기,
こちらが隅田川です。
물고기요. 여기는요, 옛날은 정말 스미다가 노래가 있어요.
물고기?
꽃이 피고 나비가 날아가고, 그리고 물고기가 헤엄치고 있다 할까요? 물고기 많이 있었는데 이 건물이 많이 되니까 하수도에서 오물이 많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이 하천이 아주 더럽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전부 개발해가지고 여기는 전부 하수물이 안 나오게끔 해서 이제 고기도 살게 되고, 이 사람 저기 보이는 배는 전부 그 뱃놀이 하는 밤에, 예, 등불 붙이고 거기서 술 마시고, 예, 그렇게 하는,
캘리포니아. 유람선.
ちょうど左側に見える船が屋形船という、
예, 야카타부네, 야카타라고 해서
야카타 보면
中で宴会をする。
그 안에서 연회를 차리거나, 예, 회사에서 연회를 한다든지 배 타면서 음식을 먹고.
옛날 오늘
아, 뭐 着きますね. 이제 보입니다. 예. 저기가, 예, 무슨 건지, 아, 나중에, 거기 보세요.
스카이트리
탑이 보이죠? 예, 탑 거기 가봤자 이제 올라가지 못하고요. 그 나중에 내가 설명하겠습니다. 예.
높다.
이거 지금 지도 지어 드렸죠? 이거 좀 봐주세요. 예.